본문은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 볼 거고요. 변화의 과정을 바로 알기. 네, 변화라는 단어는 우리가 너무 익숙하는데 그 변화가 일어나는 과정을 우리가 좀 더 세세히 들여다보면서 네, 하나님 안에서 새롭게 출발하고자 하는, 시작하고자 하는 우리에게 어, 은혜가 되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먼저 읽겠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그래서 오늘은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요, 여기에 초점을 맞춰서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며칠 동안은 어, 통과 의례라는 주제로 같이 나눴죠. 예, 그 프랑스 인류학자 반 게네프라는 사람이 통과 의례라는 말을 쓰게 됐다고 했죠. 근데 그, 그분에 의하면 통과 의례는 어, 새롭게 태어나는 과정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보면 통과 의례 이전과 통과 의례 이후는 다른 존재가 된다는 말이겠죠. 예, 이렇게 새롭게 태어난다는, 새롭게 태어남을, 새롭게 됨을 나타내는 것이 통과 의례라고 한다면 우리는 이것을 통과 의례를 변화라는 말로 바꿔 써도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부터는 통과 의례라는 단어보다는 변화라는 단어로 바꿔 써도 여러분이 충분히 이해가 되시고 공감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부터는 변화라는 주제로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지난주보다 이번 주가 좀 더 변화되셨습니까? 또 지난달보다 이번 달이 좀 더 변화되셨습니까, 여러분이? 아니면 작년, 아니 우리 올 초, 우리 매년 많은 사람들이 매년 새롭게 목표를 세우고 변화를 계획하는데 지금 십일월 달이잖아요. 어떠십니까? 변화가 많이 일어나셨습니까? 네. 어, 저는 좀 그런 것 같아요. 변화가 일어나지 않으면 조금 답답해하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아마도 그것은 제 머릿속에 그게 좀 박혀 있는 것 같아요. 살아있는 존재는 변화해야 된다. 살아있는 존재는 변화한다. 이것이 어느새 그 저의 그 청년 시절쯤 이렇게 각인이 됐던 문장인 것 같아요. 살아있는 존재는 반드시 변화하게 돼 있다. 즉 성장하게 돼 있다. 이런 거죠. 예, 여러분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여러분은 변화에 얼마나 민감해 하시는지, 예. 혹시 또 변화를 혹시나 두려워하고 계시지는 않나요? 어떤 분들은 굉장히 두려워하는 분들도 많아요. 변화하면. 그래서 본인이 정해놓은 틀에서 뭔가 새로운 게 들어오면 굉장히 당황해하고 힘들어하죠. 왜요? 두려우니까 그런 거예요. 밑에서는. 본인이 정해놓은 게 무너진다라는 그것에 두려움을 겪고 있는 거죠. 무의식 가운데. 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어, 변화라는 주제로 함께 나누는데, 사람이 새롭게 변한다는 말, 그 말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 마음이 바뀌었어 라는 말과 같겠죠. 예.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서도 좀 전에 우리 본 데서도 말씀에서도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라는 표현을 하고 있어요. 어, 마음을 새롭게 해서 변화, 마음이 새롭게 되어야 변화를 받는다. 그럼 변화를 받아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기 위해서죠. 이것을 우리에 적용을 하면 왜 내가 날마다 새롭게 되어서 변화를 받아야 되는가? 내 삶에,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 이것은 굉장히 실질적인 문제잖아요. 어, 이렇게 해야 되는 게 맞나? 저렇게 해야 되는 것이 맞나? 이것은 왜 이런 일이 왜 일어나지? 주님이 원하시는 게 무엇지? 우리 그런 거 굉장히 어, 우리 삶에 굉장히 필요한 부분이잖아요. 그렇죠? 선택과 결, 네, 선택하고 집중하고 어, 행해야 될 기본이 되는 거니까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에. 그래서 그 시작이 뭐냐면 변화라는 거죠. 그 변화의 과정을 우리가 들여다보는 건 굉장히 중요하겠죠. 변화라는 단어 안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어떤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변화하는지, 그래서 이전과 이후가 다른 삶, 어제와 오늘이 다르고 오늘과 내일이 다른 삶, 끊임없이 성장해가는 삶, 네, 그런 삶을 위해서 오늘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변화의 단계는 네 단계가 있습니다. 네, 변화의 단계. 첫 번째가 어떤 단계가 있어야 되냐면 진리를 아는 단계가 먼저 있어야 돼요. 예. 어, 이 단계를, 이 단계, 진리를 아는 단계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야 되나, 일어나야 되냐면, 어, 새로운 게 들어와야 되는 거죠. 성경 읽고, 또 설교 듣고, 책 읽고, 이런 단계예요. 도전을 받는 단계예요. 네. 이 단계가 없으면, 어, 생각이 없어지는 거죠. 네. 왜냐하면 변화를 받아 마음을 새롭게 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생각이 변화됐다는 거야. 생각을 새롭게 한다는 거거든요. 원어적으로 보면 마음이라는 표현이 원어적으로 보면 생각이다는, 생각을 바꾼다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을 바꿔서 새롭게 하라. 생각이 먼저 바뀌어야 된다는 건데, 생각이 바뀌기 위해서는 이런 외부에서 그동안 내 안에 없던 새로운 진리 안에 내가 노출이 돼 있어야 되는데, 그 얘기는 뭔가 우리가 새로운 거리에, 어, 대면해야 되는 거죠. 성경 읽어야 되고 설교 들어야 되고. 그래서 여러분 새벽 기도하세요, 설교 들으세요, 예배 드리세요, 이런 얘기 뭐냐면 생각이 변화되기 위한 기본 단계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것이 없으면 변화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얘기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니 과학적으로 이렇게 조사해 본 바에 의하면 하루에 사람들이 오만 가지, 육만 가지, 그래서 뭐 그래도 오만 가지가 많네요. 우리 왜 그런 얘기 오만 가지 생각을 한다고 하잖아요. 실제로 하루에 생각이 오에서 육만 가지의 생각이 흘러간대요. 어우, 놀랍죠? 우리의 생각이 하루에 그런 많은 생각을 하냐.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생각이 어제 생각과 같고 지난달 생각과 같고 작년에 했던 생각 똑같이 오만 가지, 육만 가지를 한다는 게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변화가 없다는 얘기예요. 생각에 변화가 없었으니까. 아우, 너무, 너무 조금 끔찍하기도 하죠. 어제 생각과 지난달 생각과 작년 생각과 똑같은 생각을 오늘도 똑같이 오, 육만 가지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이. 그래서 이 일 단계, 첫 단계에서는 그런 생각을 바꾸기 위해서는 내가 내 안에 없었던 진정한 진리를 가 들어와야, 거기에 노출돼 있어야 생각이 바뀔 수 있는 환경이 조성이 되고 이 생각에 도전을 줄 수 있다. 여러분 어떠세요? 요 과정 안에 있어야 돼요. 지금 여러분 들어오신 게 축복인 것이 그 과정 안에 있는 거죠. 나의, 내가 가지고 있는 오, 육만 가지 생각에 새로운 진리로 날 도전하니까.
아멘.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던 생각에 아, 그게 아니었구나. 아, 내가 그렇게 살았나? 돌아볼 수 있도록 나에게 지금 도전하고 있는 과정인 거죠. 그래서 변화의 과정에서는 제일 먼저 진리를 아는 단계, 예, 너무 필요하죠. 또 두 번째 단계가 있어요. 그렇게 도, 진리의 도전, 진리가 나를 도전할 수 있는 환경에 들어가 있을 때 그 말씀을 들으면서 내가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어제 목사님이 수요 말씀 때 그 말씀 전하기 바로 전에 그런 말씀하셨죠. 어떤 사람은 예배를 드리기는 많이 드린다. 그러나 그 예배의 자세가 다르다. 그래서 일어나는 결과가 다르다. 이 얘기는 뭐예요? 말씀, 진리의 말씀에 노출은 많이 됐지만 요 두 번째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신의 모습을 직면하지 않는 거죠. 왜요? 그 노출된 말씀에 집중하지 않으니까, 흘려보내니까, 듣긴 듣지만 심중으로 듣지 않으니까 자기 삶을 비춰볼 여유가 없는 거죠. 예. 그러니까 두 번째 단계는 그 말, 진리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왔을 때 그 말씀의 대면에서 날 돌아봐야 되는 거예요. 진리의 말씀이 나를 도전하고 나에 대한 정체성, 하나님이 누구인지 대해서 말씀하잖아요. 그리고 일상의 삶에서 그 말씀이 어떻게 적용이 되어야 되는지, 그리고 그것이 잘못됐을 땐 내 삶의 결과가 어떤 모습이 나오는지. 대부분의 설교의 말씀이 그런 말씀이잖아요. 나를 돌아봐야 되는. 그런데 이 과정에서 나를 돌아보지 않으면 생각이 바뀔 수가 없는 거죠. 아멘. 그래서 진리가 들어왔을 때 직면하라. 아, 나는 어떻게 살았지? 나를 들여다봐야 되는 거죠. 아멘. 그래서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야 되냐면, 어, 아, 내가 말씀대로 살지 못했구나. 산다고 했지만 제대로 못 살았네 라는 이런, 이 제가 좀 이렇게 부드럽게 표현하지만 처절하게 느껴야 돼요. 아, 지금의 내 이 모습은 말씀이 말하는 대로 살지 않은 결과구나 라는 걸 처절하게 느끼는 걸 우리는 죽음이라고 얘기하죠. 예, 오늘도 여전히 이 죽음의 단어는 나오네요. 그 순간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정말 들여다보고 싶지 않죠. 후회하고 싶지 않죠. 누가 후회하고 싶겠어요. 많은 경우에 저희 집에서도 많이 일어나는 일들인데 대면하는 말을 많이 해주거든요. 피차에. 근데 그때 대면하는 얘기를 할 때 반응이 제각각 나오죠.
어, 알았어. 어, 알겠어. 이러면 뭐예요? 여기로만 들었단 얘기죠. 그러니까 상대방은 어때요? 아니, 좀, 좀 자신을 돌아다 보, 돌아보고 결과를 나오게 바뀌어야 되지 않냐. 그런, 그런 태도를 취하면 어떻겠냐. 이런 반응이 나오겠죠. 그 얘기가 뭐예요? 좀 말을 듣고 깊이 들여다 자신을 봐라. 그래서 생각을 바꾸고 변화가 일어나도록 해라. 이런 요구잖아요. 두 번째 단계가 이것이 일어나야, 요 단계예요. 직면하는 단계. 여러분, 앞으로 이 주 동안, 오, 요번 주를 제외한 앞으로 두 주 더 남았는데, 제가 그 시, 이 시간에 그런 일들을 많이 할 거예요. 지, 어, 지금까지도 그래왔죠. 며칠 동안도 직면하라고 한 얘기잖아요. 그럴 때, 아, 저 말, 어, 뭐, 아, 그런 말씀이구나. 어, 그래야 되는 거구나. 아, 통과 의례라는 게 그렇구나가 아니라 나를 들여다보면서 나를 직면해야 되는 거죠. 두 번째 단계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단계예요. 그러면 이제는 시작할 수 있잖아요. 처절하게 후회가 됐고 회개가 일어났고 날 들여다봐서 이대로 살면 안 되는 거구나. 이렇게 이대로만 있으면 안 되는구나. 뭔가가 뭔가를 새롭게 시작을 해야 되겠구나. 요 단계예요. 새로운 시작을 하는 단계. 그래서 오늘 그 특별 새벽 기도에 새롭게 시작한 분들도 계실 거예요. 물론 여, 어, 새벽 기도에 나오긴 하셨지만 더 특별하게 새로운 결정을 하신 분들 계시죠. 그건 어떤 과정에서 일어났을까요? 목사님의 광고를 통, 광고를 통해서, 그리고 그 광고를 잘 들음으로, 아, 내가 이번 기회에 정말 나도 새롭게 시작을 한번 해봐야겠구나. 어, 되게 기대되는 그런 결정을 하니까, 그런 두 번째 직면하니까 기대가 되는, 기대감이 생기죠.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시작이라는 걸 했죠. 어떻게 해요? 새벽 기도에 임하는 시작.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 전에 새벽 기도했던 것과 동일한 태도가 아니겠죠. 새롭게 시작을 내린 그 태도에 뭐예요? 뭔가 좀 진지하게. 그래서 어, 몇 분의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굉장히 어, 내가 이렇게 깨어서 새벽 기도를 어, 이렇게 막 너무너무 또렷또렷하게 깨어서 예배드리게 된다는 거예요. 너무 신난다는 거예요. 뭐예요? 시작이 된 거죠. 할렐루야. 예. 그럼 이제 또 다른 측면을 한다면, 예배가 아닌 다른 측면을 얘기한다면, 선, 설교를 듣고 깨달아서, 아, 내가 이제는 성경을 읽어야겠구나. 아, 내가 이제는 이런 걸 해야겠구나. 아, 내가 이제는 오늘 하루를 통해서 뭔가 집중해서, 우리 통과의례 얘기했으니까 오늘 나의 통과의례가 뭔지 내가 오늘은 집중해야겠구나. 이런 시작의 단계가 온다는 거예요. 행동의 단계죠. 좀 더 다른 말로 얘기하면. 예, 그 다음에 이렇게 지나면 어떤 단계가 있어야 되냐면, 요 사실은 요 삼 단계가 삼 단계까지 오면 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대단한 거죠.
많은 사람들이 이 단계를 못해요. 왜요? 일 단계, 이 단계가 제대로 안 거쳐졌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요 삼 단계를 하더라도 그 이 단계가 처절한 사람은 삼 단계를 너무나 잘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사 단계인 지속하는 단계, 이것도 잘해 나갈 수 있어요. 왜? 이 단계에서 직면을 정말 잘해서 처절, 난 정말 이대로 살면 안 된다. 내 행동이 이대로 있으면 안 된다. 뭔가 바뀌지 않으면 내 삶이 안 바뀐다. 이게 처절했던 사람일수록 삼 단계 시작도 잘 되고 사 단계 유지도 잘 돼 나갈 수 있는 확률이 높죠. 근데 여러분, 이것을, 이 과정을 성령님 안에서 겪어야 돼요. 만일에 성령님 안에서 겪지 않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삼 단계 시작했다가 그만두고 삼 단계 시작했다가 그만두고 늘 말하고 뭔가 시작하고 끝. 결과가 없어요. 변화의 열매가 없는 거죠. 그 얘기 뭐냐면 유지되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그 사람이 일 단계, 이 단계를 잘 너무 전혀 안 했다, 잘못한 게 아니라 그것이 약, 동기가, 이유가 약했고 또 그것이 깊, 성령님 안에 의해서 한다는 얘기 뭐예요? 내면 깊숙한 데서부터 출발했다는 얘기니까 성령님이 도와주셔서 하면 이것이, 예, 이것이 이루어질 수 있는 거죠. 확률이 높, 확률이 높다라고 얘기하면 성령님 불쾌하시겠죠. 성령님 안에서 진행되어야 되는 일이죠. 세상 사람들은 성령님 안에서 일을 하지 않고 어떻게 해요? 자기 의지로 해요. 그래서 의지가 약한 사람들은 삼 단계에서 대부분 어, 성공을 못하죠. 그래서 자기개발 강사들이 돈 벌 수 있는 거, 자기개발 책들이 돈 버는 이유는 뭐예요? 많은 사람들이 삼 단계에서 끝나니까. 사 단계에서 유지해 나가서 변화의 열매가 많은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그 시장이 아주 발전하는 이유가 거긴 거죠. 네. 근데 우리는 성령님 안에서 이 일이 진행돼서 사 단계, 지속되는 단계 뭐예요? 성령님의 끊임없는 공급을 받는 단계여야 해요. 매일매일 주님 안에서 그 일을 드리고 주님 안에서 공급받아서 지속해 나가면 내 삶의 결과가 드러나는 일들을 우리가 날마다 겪게 되는 거죠. 아멘. 그래서 우리는 그거를 이제 추수한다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잖아요. 이제는 뿌린 거, 뿌린 거 뭐예요? 일 단계, 이 단계가 뿌린 거예요. 그리고 삼 단계 행동을 뿌리고 사 단계 유지해 나가면서 지속해서 굴러가죠. 그럼 우리는 뭐예요? 이제 삶의 열매, 긍정적인 열매를 누리며 살게 되는 변화된 삶을 살게 된다. 이렇게 변화의 과정에 대해서 예, 우리 나눴습니다. 여러분의 단계가 지금 어디쯤 와 있는지 각각 다를 거예요. 어떤 사람은 아예 일 단계도 안 거친 사람들도 있죠. 많은 경우. 어떤 경우요? 잠자고 있는 사람들. <laughs> 그렇죠? 성경책 안 읽는 사람들. 예, 변화할 수가 없어요. 오륙만 가지 생각에 다른 생각이 들어와야 되는데, 진리의 생각이 우리랑 부딪혀야 되는데, 그런 시간이 없는데 어떻게 변화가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지금 우리 계시는 분들은 그 단계 거쳤습니다. 지금 우리 단계는 그래도 한 삼 단계까지는 오신 분들 아닐까요? 네, 그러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제는 이것이 새벽 기도로만 한정돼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삶의 영역에 이것을 도전하시는 거예요. 적용하시는 거예요. 새벽 기도에 들은 거, 하나님이 깨닫게 한 거, 실질적으로 내 삶에서 해야 될 일들을 여러분이 적용해서 유지해 나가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성령님에 의해서. 그럴 때 우리 삶에 실질적인 변화들이 일어납니다. 아멘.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뭐 한 이 주 더 있으니까 이제 지속해서 이런 부분들을 같이 예, 끌어가서 나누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 그래서 변화는 하루 아침에 일어나서 영원히 가는 게 아닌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금 나와라 뚝딱, 은 나와라 뚝딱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과 가는 일이고 성령님과 동행하는 일이지만, 그래서 성령 체험을 하는 건 너무 중요해요. 그 성령 체험은 이 하루하루의 단계를 어, 어떤 분이 표현하기를 한 삼 년은 앞당긴다는 거예요. 점프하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 그 세상 말로 퀀텀 점프를 한다는 거예요. 퀀텀. 이, 이 차이가 극명하게 나는, 완전히 다른 세계로 옮겨지는. 그래서 성령 체험이 너무너무 귀하고 중요한 거예요. 근데 그 성령 체험을 날마다 하진 못하잖아요, 우리는. 성령님과 동행은 하지만, 그래서 어떻게 이런 일들이 날마다 지속해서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의 승리는 어디에 있냐면요, 하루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하루가 여러분의 신앙생활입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영성입니다. 아멘. 네, 다른 데서 찾을 거 없어요. 내 삶의 하루를 살펴보면 내 삶의 주소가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어, 앞으로 쭉 이 주제에 대해서 나누면서 이 십팔 일의 특별 새벽 기도가 끝났을 때는 변화하는 삶의 주인공, 변화의 주인공이 모두 되시기를 원합니다. 네, 기대가 되십니까, 여러분? 네, 네, 기대되시면 아멘하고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합시다. 아멘 올려주세요. 그러면 이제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